안녕하세요. 전주하나로 부동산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전북 지역의 새로운 물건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세요. 오늘은 진안군 마령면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합니다. 우리 집은 마을과 떨어져 한적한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으로 드문드문 열 가구 남짓 살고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우리 집 뒤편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둘러싸고 있어 포근하고 아늑합니다. 우리 집 앞은 시야가 탁 트여 있어 답답하지 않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육백삼십일 제곱미터로 백구십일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우리 집 현장입니다. 육 미터 정도 넓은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주택 입구에는 두어 대 정도 주차 공간이 있고요. 냉장용 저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마당입니다. 마당에는 자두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 상큼한 자두향이 마당에 가득합니다. 주택외관을 둘러볼게요. 우리 땅과 인접한 토지 사이에 구거가 있습니다. 지금은 갈수기라 물이 없지만 물이 흐르면 운치를 한층 더해줍니다. 주택 우측으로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농사에 필요한 물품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우스를 걷어내고 이곳을 텃밭으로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한켠에는 수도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지하수 관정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현관 앞 전면 전체를 데크로 테라스를 꾸몄습니다. 테라스에서 키우는 다육식물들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볼게요. 신발장이 있고요. 미닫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을 지나서 거실입니다. 거실은 전면 전체를 길다랗고 넓게 설계한 구조입니다.
전면 전체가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 바깥 경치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싱크시설로 공간을 넓게 사용합니다. 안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작은 방입니다. 현관 입구 쪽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세탁실을 겸하고 있습니다. 주방 뒤편으로 보일러실이 있고요. 이곳을 다용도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넓은 거실과 주방, 방이 두 개, 화장실이 하나인 구조입니다. 주택 면적은 팔십오 점 사 제곱미터로 스물여섯 평입니다. 건축물의 주구조는 경량철 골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취사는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건축물의 방향은 동향입니다. 토지면적 백구십일 평, 주택면적 스물여섯 평입니다. 전북 진안군 마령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매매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